와, 맞아. 이거 진짜 추억 대박이다. 그때 진짜 얼마나 내가 서운했는지. 왜?
왜?
아니, 내가 이제 우리가 <laughs> 아니, 우리가 같은 침대를 썼잖아.
왜 갑자기 서운한 거 말해?
응.
아, 이 침대의 추억이 뭐 이랬고 저랬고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 그냥 진짜 매정하게 가는 거야. 그 이후에 내가 너한테 서운하다고도 얘기를 했었어.
아, 진짜? 하자.
이제 와서?
애장품을 찾아 어디든 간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별사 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정말 편한 친구들, 내가 사랑하는 친구가 와가지고요. 어떤 입담을 또 이렇게 막 털지 너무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애장품도 오늘 진짜 많이 가져오셨다고 들었는데
네. 음, 근데 조금의 압박을 제가 좀 했죠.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많이 가져와서 기분이가 좋아요. 우리 멤버들이 그래요. 어, 멤버, 우리 친구들이 그래요.
어쩔 수 없었겠지, 무서워가지고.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게스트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미사모, 미사모, 미사모.
네.
인사해주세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너네.
자, 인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미사모입니다.
모모 씨 오늘 괜찮으세요?
네? 네, 괜찮아요.
눈이. <laughs>
알러지가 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때린 거 아니고요.
정연이가 때렸어요, 사실.
<laughs> 아니, 제가 감별사 시즌 원 찍었을 때도 나와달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안 돼서 조금 이것도 나와달라고 압박을 줬죠.
네, 맞아요. 아니요?
그 아니야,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저희가 무슨 촬영 중이었어요. 그 현장에서 정연이가 오늘 감별사 피디님이 오시는데 인사하러 갈래? 인사? 그래? 했는데 나와줄 거지? 미사모? 이렇게 한 거예요.
심지어 나는 몰랐어.
그렇게 섭외했구나.
그렇게 섭외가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정연 씨가 애장품 가져오라고 그렇게 협박을 하셨고.
네, 협박했어요. 계속 연습하는데도 계속 많이 가져와. 협박했는데 그 전에 이미 준비를 했었죠.
음, 많이 갖고 와 이랬더니 몇 개 정도 가져가야 되는데 이러더라고요.
어, 그 많이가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정연이가 평소에 손이 크다 보니까 정연이가 생각하는 많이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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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아직 모르거든. 빨리 볼까? 좋아.
좋아요. 섞여 있어, 지금. 그래서 너가 맞추면 돼.
세 명 개 섞여 있다고? 이거 일단 미나 거. <laughs> 미나랑 같이 이제 차를 타고 와가지고 이게 차에 <laughs> 숨길 수가 없어.
이거 분해가 되거든요, 원래는. 근데 제 힘으로 안 돼가지고 <laughs> 그대로 가져왔어요. 좀 몸매 관리를 해볼까 해서 샀는데 이게 생각보다 무겁고 힘들다 보니까 그냥 가끔씩 티비 보면서 예, 놀면서 그냥
어, 어. 한 번씩, 한 번씩 하고. 어.
네.
<laughs>
네. 그래서 아, 가져와 봤는데.
아, 그래가지고 나는 근데 미나가 신기해.
네.
우리 우리는 <laughs> 나는 근데
저기요. 엠씨 잘하실게요.
아니, 미사모로 들어와.
<laughs> 근데 미나가 원래 운동을 잘 안 하잖아.
맞아. 그래서 뭔가 집에서 뭔가 아, 재밌게 할 수 있는 거라도 사볼까 했는데 역시 이것도 안 됐어.
어. 집에서 홈트 하려고. 어. 아.
저거 산 것도 약간 대단한데?
그치?
사볼까 생각을 했다는 것도 약간 놀랍다.
어, 어, 그것까지만으로도 대단한 것 같은데.
어.
대신 끝까지 가진 못했다.
이제는 누군가 필요한 사람에게 갔으면 좋겠다는.
어, 좋다, 좋다. 좋아. 다음, 자켓, 청자켓. 이거는
<laughs> 냄새로 맡지.
내가 보기에는 사나 거야.
아닌데?
뭐, 뭐.
아닌 거 맞아! <laughs> 근데 나 그거 한 번도 안 입었어.
어. 왜 언니 뭐 이쁜데?
너 가질래? <laughs> 청자켓을 나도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알아보다가 빈티지로 예쁜 게 있는 거야.
어, 어.
사봐야지 해서 샀는데 역시나 잘 안 입더라고. 그래서 다른 주인을 만났으면 좋겠다 해서 가져왔어.
어. 나는 괜찮은데?
근데 사나는 있어도 안 입을 것 같아.
그거 봤는데 자, 다음. 아, 이거는 완전히 모모 거지.
어인디?
<laughs> 이거 완전 너잖아, 지금 눈.
맞는데요? 어인디? 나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 게 원래는 그게 흰색이야.
아.
그냥 그 하얀색 베아브 뭐지 베아브릭인데 오늘 위해서 내가 그림을 그렸어.
어, 어. 어.
아, 색깔까지 입혔어?
진짜로?
응. 뭔가 내가 그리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
우와.
와, 진짜.
모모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짱이야, 쫑이.
그니까 최고인 것 같아.
그치?
이건 네가 일부러 그런 거야? 너도 오늘 안대 낀다고 해서.
어, 그러게. 어, 진짜 완전 우연이에요, 이거. <laughs> 나 이거는 한 이 주 전에 그렸거든.
우와, 눈도 같은 쪽이잖아.
그니까.
대박이다.
진짜 너무 고맙다. 이거 어떻게 가치를 내려야 돼?
나도 하나 그려줘.
나도 그려줘.
어, 그래, 그려줄게.
나도 그려줘.
그려줄게.
야, 왜 이렇게 감동이야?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나. <laughs> 울어.
야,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냐, 진짜?
아니, 가져오라며. <laughs>
내가 보기에는 음, 사나 거는 이거야. 디퓨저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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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새 건데? 근데 딱 봐도 뭔가 사나 것 같아.
그럴 것 같지? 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나 거야?
재밌어.
아, 진짜?
나도 사나 것 같았어. 사나 건데?
그치? 딱 봐도 사나 거 같았는데?
좀 많이 샀는데 생각보다 향이 많이 퍼져서 안 써도 될 것 같더라고.
어. 어. 몇 개 샀는데, 진짜? 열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갑자기 다음 주. 계속 나와. <laughs>
그러니까 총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산 거죠.
야, 이거 진짜 비싼데.
진짜?
약간 여름향 같은 느낌.
어.
오, 오, 되게 뭔가 배 같은 향 나.
시원하냐?
어, 괜찮은데?
너무 세지 않은
어, 너무 세지
응,
느낌이어가지고
않네.
응.
좋아서.
우와, 그럼 미나랑 커플 향인 거네, 이거 쓰면?
그치.
우와, 우와.
그니까. 다음. 아직까지는 기분이 좋아요.
어, 기분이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야.
<laughs> 아, 어? 이 친구는 모모 거잖아요.
알지?
알지. 이거 저랑 모모가 룸메이트였어요, 숙소에서. 그때부터 이 친구가 있었어.
있었어. 맞아.
어.
내 진짜 애장품.
진짜 애장품.
진짜 애장품이다.
어.
이거 아직도 돼?
어, 돼. 이거는 그리고 만약에 안 되면 이거 바꾸면 돼.
어. 아, 이 전구를.
위에를. 응. 그거 진짜 끄뜨뜨뜨 누르면은 그 조절할 수 있고.
와, 맞아. 이거 진짜 추억 대박이다. 그때 진짜 얼마나 내가 서운했는지.
왜?
왜?
아니, 내가 이제 우리가 <laughs> 아니, 우리가 같은 침대를 썼잖아.
왜 갑자기 서운한 거 말해?
응.
침대랑 이제 너랑 나의 그런 룸메이트를 보내줘야 될 때가 내- 왔을 때 나는 뭔가 침대에서 뭐 파티를 하고 싶었어. 아, 이 침대의 추억이 뭐 이랬고 저랬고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 그냥 진짜 매정하게 가는 거야.
근데 너가 그거 하자고 했었던 게 기억나네, 갑자기. 어.
그 이후에 내가 너한테 서운하다고도 얘기를 했었어.
어, 진짜?
나 그거 들어본 적 있어.
어.
얘가 서운하다 하는 거 들어봤어.
아, 하자.
이제 와서?
침대 위에서 뭔가 언젠가 하자.
다음. 아, 이거 사나.
맞아.
어, 이 친구?
어, 그 핸드폰 케이스는 한때 내가 완전 빠져 있었던 핸드폰 케이스거든? 굳이 굳이 오늘 왜 가져왔냐면 엑스알이 사진이 잘 나오기로 유명해가지고 아직까지도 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른 기종이었으면 내가 안 가져왔을 텐데 지금 만약에 이 케이스를 찾으려면 잘 없으니까 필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
근데 이거 되게 사나 닮았다. 사나가 그 트리코드에서 졸던 그, 그,
여기 다 나오는 거.
그, 그.
앞으로 쏟아 나오는 거.
트릭앤트루. 트릭앤트루에서 사나가 진짜 신인 때 바쁜 와중에 혼자 방송을 나간 적이 있어요.
맞아.
근데 이제 그 눈은 감기고 머리로는 내가 이걸 리액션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에 계속 자료화면 여기서 빼주세요, 진짜. 사나가, 사나가 그 이 표정이랑 똑같아, 진짜. 다음. 이거는 이거 그거 아니야? 나연 언니 그 사이언티스트. <laughs> 사이언티스트 모자잖아, 나연 언니.
모자? 아니야.
모모 거네. 휴지, 휴지 커버 같은데? 휴지 케이스?
맞아.
이걸 왜 가져왔어?
아니, 내가 이거 보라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어서 하나를 가져왔지.
어. 어, 어. 근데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해.
<laughs> 왜? 나 진짜 좋아해, 그런 거.
<laughs> 이거 집에 있으면 너무 먼지 날리고 눈 아프고 지금도 눈이 너무 아파.
어쩌라고. 야, 귀여우면 되는 거지.
이거는 지- 이거는 쓸 수 있어. 이거는 쓸 수 있어. 이거는. 만약에 너네들이 이거를 집에 있으면 쓴, 쓴다 안 쓴다?
내가 사진 안 찍으면 선물 받으면 쓰지.
아, 근데 아무도 나한테 이거를 선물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해.
어.
내가 선물해줄게.
<laughs> 어, 고마워.
진짜 안 갖고 싶은 고마워.
저도 기부에 동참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많이 많이 응모해 주셔서 저희가 많이 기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역시 트와이스다. 야, 오늘 너무 많아가지고 애장품을 <laughs> 소개하는데도 어, 이렇게 안
원래 이렇게 안 걸려?
아, 그래요?
걸려. 진, 어.
그럼 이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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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
내가 진짜 한다 한다 나 다 들려, 다 해줄게.
다 해준다고?
어, 다 해줄게, 진짜.
어, 다 해준다 하니까 바꾸고 싶다.
해준다니까.
일단 해봐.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걸로 하자.
그러면 맛있는 거 사줘.
당연하지. 맛있는 거 다 사줄 수 있지.
좋아, 맛있는 거 시켜 먹자.
응. 그래?
그럼 너 그 왜, 왜, 왜 안, 안 외쳐?
왜, 너 외치게? 너가 해줘, 그러면.
정연이가 한다 한다 한다.
<laughs> 귀여워.
알아.
아, 뭐 먹지? 아, 나.
하, 좀 비싼데 괜찮으시죠? <laughs>
저 이러다 겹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니까.
저 됐어요.
어.
이게 한 시간 걸리니까 이제 사인해볼까요?
에, 어, 사인하면서 얘기하자.
<laughs>
사인하면서 얘기하자. 그러면 막 최근에 뭐 배운 단어들이 있어? 한국어 막.
나 있어. 혀를 내두르다.
그거 뭐야?
혀를 내두르다?
뭔가 예능 보다가 형사들이 이 사건은 진짜 혀를 내두를 정도로 어려운 뭔가 그런 사건이었다.
어. 뭘, 뭘 봤는지 알지?
이렇게 되게 어려웠다 그런 표현이겠지 해서 내두르다만 이렇게 찾아봤어.
아. 어, 어. 혀는 아니까, 그치?
어, 맞아. 근데 뭔가 약간 흔드는 느낌?
어, 어, 어.
혀를? <laughs> 이렇게 된 거지.
야, 어려운 단어를 알아버렸네?
맞아.
어. 우리 그럼 유추해보자. 주문한 거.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라니까 여기 지금.
그러니까 우리 셋은 디, 디저트야. 왜냐면 우린 밥을 먹었으니까. 디저트 이제 먹어야.
근데 이거 다, 다 같이 먹는 거잖아, 맞지? 나눠 먹는 거지?
아니야. 각자 자기 거 먹는 거야.
무슨 파티야?
아, 다, 다 먹는 거야?
<laughs>
<laughs> 요새 애들 그래?
나 친절하게 네 개 시켰는데? 진짜?
아, 그럼 작은 거네.
그럼 인당 하나씩.
나, 나, 나 맞춰도 돼, 버블티.
좀이야.
버블티.
아니야.
아, 근데 미나 이런 것도 있었어. 감티.
아, 감티. 아, 이거 완전.
괜찮네.
어.
어, 아닌가 보다.
미나 빵.
빵!
빵.
<laughs>
으아. 빨리 와 했었어야 되는데 아 센스가 없었다.
그러니까 다시 해봐.
미나 빵.
이거 말하지 않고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
뭔가 멤버들을 생각해서 다른 걸 시켰을 것 같아. 어. 얘네 둘은 좀 자기 이기적이거든요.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시키고.
야, 네 개 시켰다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만 내 거만 시키지 않았어.
난 내 거만 시켰어.
먹어야. <laughs> 야, 제발 지 거만 시켰대잖아.
아니야, 아니 왜냐면 내 거만 시킨 이유가 다 각자 시키잖아. 근데 거기서 내가 네 개 이걸 다 시켰다? 어, 못 먹지.
작가님 보셨지? 나는 각자 어떤 걸 좋아할지 정성을 담아서 네 개를 담았어.
진짜?
어, 와서 봐, 와서.
아, 나는 근데 너네 연습하면서 사나가 제일 안무를 잘 외웠다고 들었어.
진짜?
어, 빠르긴 했어.
응. 아, 그래?
빠르게 잘 외웠다고. 트와이스 멤버에서 딱 세 명이 있잖아. 못 외우는 멤버.
어, 있지.
너, 어, 너, 나, 지효.
Me, you, and 지효. <laughs>
진짜 안 헤어지거든.
정신 똑바로 차린, 차린 느낌이.
맞아. 똑바로 차렸어.
야, 그럼 트와이스 할 때 정신 똑바로 안 차리는 거야?
아, 똑바로 차리는데 준비하는 게 트와이스 거 앞에 연습 시간 하고 그 뒤에 misamo 거 세네 개를 하루에 그렇게 배운 거야, 계속. 매일 그냥 일곱 개씩 거의 배운 거지, 계속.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트와이스 것도 만지고 misamo 만지는 거. 그러니까는 죽을라 했지. 맨날 투어할 때는 화화하기 전에도 춤춰보고 샤워 끝나고도 춤춰보고 그래서 서로 방에서 막 우리 노래 울려 퍼지고 <laughs> 그랬지.
<laughs> 진짜. 그게 된다, 진짜? 나는 그게 너무 신기해.
하면 한다 한다 한다! <laughs> 하면 하지 해야지.
다 왔어요?
오, 좋습니다. 어, 타코?
타코인가?
아니야.
자, 한 명씩 까보자.
네.
나는요, 호떡이에요.
어, 맛있을 것 같아.
오.
나 호떡 좋아.
호떡을 제가 주문을 했고요.
어, 호떡 좋아요.
이거는
오, 맛있겠다.
흑임자?
아, 오.
흑임자, 흑임자.
흑임자 미숫가루.
맛있겠다.
맛있겠다. 미식겠다. <laughs>
오, 미나.
나, 나는 트러플 감자튀김이에요.
아, 맛있겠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감튀라 했지?
아, 뭔가 이렇게 손으로 집어먹기 좋잖아. 그래서 시켰어.
나는 이게 뭐냐면 너더러 동시에 열어야지.
어, 뭐야 그거? 햄버거인가? 아!
저랑 모모는 똑같아요. 이 누텔라에 딸기 바나나에 생크림.
어, 어.
근데 미나는 카스터드로 했고, 그리고 정연이는 치즈케이크 이런 거 넣었어.
어, 좋아요.
어, 나 근데 이거 먹고 싶은데, 딸기 누텔라.
안 된대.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laughs>
내 거 먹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깍두기 볶음밥 있거든요.
근데 우린 다 디저트. 아, 이거 진짜 많이 시켜 먹었지.
추억의 볶음밥.
지 것만 시켰어.
아니, 다 같이 먹자고.
<laughs>
된장찌개를 하나 먹었, 먹, 먹었대.
아, 된장찌개.
너무 혼자 밥, 밥 안 먹은 거 티나지 않아?
그니까.
<laughs> 식사.
아, 먹어, 티나.
잘 먹겠습니다. 우리 좀 잘 시킨 듯.
음.
음.
음. 어?
이거 먹어볼래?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여름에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어?
초계국수.
아, 맞아.
아! 완전 먹어야 돼.
여름에 무조건 먹는 게 초계국수거든요.
맞아. 초계국수. 엠비씨 아니면 엠카운트다운.
엠까지.
음.
엠카지.
엠비씨는 김치찜.
음.
음.
케이비에스는 틈새라면.
음.
맞아, 맞아.
음. 에스비에스는 그 위에.
응, 식당.
그리고 이제 jyp 연습실에서는 김밥. 원래,
김밥 오래.
아, 맞아, 맞아, 맞아.
원래 김밥. 오, 진짜 우리가 다 있네.
응.
음. 어어어. 승혜 언니한테 영상통화 왔는데?
알고 그러는 거야?
아니?
모르고 얘기했지?
지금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인사해. <laughs> 이런 거 너무 부럽다.
왜?
난 오빠랑 그러지는 않잖아. 그러니까 일상 대화를 그렇게 하지는 않아.
아. 근데 일상 대화를 하려고 영상통화가 온 것 같진 않아. 이제 처음부터 이제 야! 라고 했잖아.
아, 그러네.
어.
되게 언니 보면서 한국 사람들 전화를 많이 하는구나를 느꼈어.
응. 아, 진짜? 나는 근데 문자보단 전화야. 응, 응, 응.
맞아. 정연이 전화 온 것 같아.
아.
나는 전화를 해서 통화 가능하세요? 그때 물어보지.
음, 음, 음.
그냥 아니요 하면 끊고. 모모는 근데 지금 친언니가 스우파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언니랑 자주 연락하겠다.
응, 언니랑 자주 연락하지. 그냥 진짜 친구 같아.
전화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거야.
나 전화 안 하지. 오면 받지. 안 받을 때도 있고.
그치.
아, 그 정연이가 우리 봄에서 공연할 때 와줬었잖아. 나 더 얘기 듣고 싶어.
뭐가?
근데 어땠는지.
아,
솔직한 후기.
솔직하게.
솔직하게?
응.
사실 진짜 불안했지.
응. 그치. 항상 아홉 명이서 하다가 세 명이서 무대 채우니까.
어, 어, 채우는 것도 그렇고 사실 나는 너네가 연습하는 과정을 봤잖아.
응.
응, 응.
그거에 대해서 너네도 되게 불안해했고 그래서 아, 불안했는데 그냥 등장부터가 소름이 돋았고 그냥 멋있어 보였어.
응.
우와, 멋있다.
오.
모델 워킹하는 거 있잖아.
어.
거기서 소름이 쫙 돋았어.
어.
오.
그 무대 연출은 진짜 짱이었던 것 같아. 어. 그리고 너무 세 명이 다 예쁘니까 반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고.
오.
그리고 그
나도 멤버의 뭔가 콘서트 보고 싶긴 하다.
진짜 보고 싶어.
그치. 나는 볼 수 있는데.
운동하면 되겠다.
나 정연이 솔로도 보고 싶어. 정연이가 식스틴이나 그런 무대를 할 때 정연이만의 색깔이 확실했단 말이지. 뭔가 다른 사람이 못하는 약간 압도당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으니까 난 좀 궁금해.
그치.
솔로 하잖아, 콘서트에서. 저번에도 했잖아.
나도 했어, 그거는.
난 근데 다 솔로가 궁금하긴 해. 언제 솔로네, 너네?
그러게 언제 서른해요, jyp? <laughs> 뭐 다 타이밍 보면서 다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 뭐.
응. 그치. 근데 우리 그거 까먹지 않았냐? 너 홍보해야 되잖아, 우리.
뭐, 뭐, 뭐 하러 왔지?
너무 넷이 모여있으니까 너무 편해서
나 홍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거든, 지금까지.
그냥 정연이 하는 거 그냥 놀러 온 거지.
아, 그래? 아, 그래? 고맙다.
그럼 곡 소개해줘.
정규 사 집으로 내는 곡이어서 타이틀곡은 또 This is Fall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컴백을 하게 됐는데 Dance the Night Away보다는 다른 결의 여름곡이라고 해야 되나? 팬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뭔가 기대돼. 재밌을 것 같아.
오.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더 먹을래?
나 그때 좋아, 그때.
끝에?
응.
오케이. 이렇게 끝에만.
진짜 맛있는 것 같긴 해.
나도 의외로 이게 일 등.
어, 진짜? 하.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
호떡이 일 등이래요.
진짜 잘 시켰어.
이거 나 집에 가져갈 거야.
나도, 나도 포장하고 갈게.
가져와야지.
다 먹었어?
응.
응.
아, 이미지 랭킹 맞아.
음.
<clears throat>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미지 랭킹?
질문을 드릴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top 쓰리를 뽑아주시면 돼요.
음.
그럼 얘기하고 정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의외로 개그 욕심이 가장 많은 멤버 순위는?
왜 욕심이 가장 많은 멤버.
개그 욕심? 진짜 웃긴 사람 아니고 그 자체가?
나연이.
다현이가 개그 욕심이 진짜 많지.
역시 많지.
다현이가 난 일 위.
나도 일 위.
삼 위부터?
삼 위? 나연 언니.
음.
나연 언니 개그 욕심 있어.
삼 위 정연이나.
난 좀 개그 욕심 있는 것 같아.
어, 있는 것 같아. 근데 개그 욕심이 있는 사람 순위라면 정연이가 삼 등일 것 같거든?
어.
근데 의외로니까 정연이가 일 등이지 않을까?
아.
의외로라서. 다현이랑 나연 언니는 좀 대놓고 개그 욕심이 좀 있고.
어.
그치? 그렇게 따지면 의외로니까. 너 일 등 해.
그래.
일 등 먹어.
그러면 삼 등이 다현이, 이 등이 나연 언니?
저희 다수결 잘해요. 십 년 동안 해봐가지고. 근데 제작진분들도 느껴요? 정연이가 개그 욕심이 있다는 거?
아, 그래요? 아, 상하이.
깜짝 놀랐어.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요?
아재 개그, 아재 개그. 그 설운도, 아, 모를 것 같아. 설운도 선배님. 설운도 선배님 알아? 트로트 가수?
우리 알지 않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laughs> 곤란할 땐 아무 말 안 하고 아무 표정 안 짓는 게 좋아.
뭐라고?
누구, 누구 아시죠? 누구 선배님 아시죠?
어, 예.
하면은 모른다 하면 신뢰가 되니까.
그치, 그치. 말 안 하고 그냥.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너 알아? 이렇게 하면 넘어가.
<laughs> 근데 셋 다 그랬어, 지금.
아니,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 십 년 동안 한 거지.
아, 로또 됐을 때 제일 늦게 알릴 것 같은 멤버.
다현이 아니야?
아, 우리한테?
어.
나연이. 근데 오히려 반대로 제일 먼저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다현이.
아, 아 근데 솔직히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나.
미나가? 미나는 진짜 얘기 안 할 것 같아. 미나는 돈 다 쓰고 얘기할 것 같아.
미나 요새 왜 이렇게 비싼 거 많이 사? 아, 나 사실 그러니까 이런 식이고
어, 어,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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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아, 진짜.
알지, 알지. 어, 어.
되자마자 얘기하는 사람 모모, 정연이, 나 이렇게 세 명 무조건 바로 얘기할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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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단독 얘기할 것 같아.
어. 야, 대박이야, 들어줘. 나 일 등 했어.
맞아, 맞아. 야, 일단 top 쓰리를 정해보자.
나 나연 언니도 얘기 안 할 것 같아.
나연 언니도 의외로 얘기 안 할 것 같아. 쯔위도 말 안 할 것
나도 쯔위도 얘기 안 할 것
와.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어렵다.
같아. 야, 구륙이
내가 생각하는 일 위는 미나야.
어, 일 위 미나 하자.
그래?
근데 그나마 뭔가 언니나 지효가 로또 도전할 것 같아서.
응.
<laughs>
얘는 바로까지는 안 할 것 같아. 생각해보면.
그거는 맞아.
아, 그래도 미나가 일 위야.
음, 오케이.
나 이 위.
얘기 안 할게.
쯔위 아니면?
이 위 다현이 하자.
이 위 다현이? 삼 위가 쯔위 아니면 나연 언니?
다현이 얘기할 것 같아.
나연 언니 얘기할 것 같아.
그럼 쯔위로. 응, 쯔위로. 재밌다.
어, 그거 제 방법인데요? 모기 잡고 흔들고 하면 죽거든요, 모기가. 제 방법인데요?
그거 원래 다 하는 건데?
모르는 사람, 어?
왜 네 방법이야? 다른 사람도 하잖아.
어, 내 인터뷰에서, 내 인터뷰에서 얘기했을 때 다 몰랐어.
<laughs> 왜 네 방법만. <laughs>
누가 그렇게 하냐 그랬어.
어? 이거 완전 다 해.
그, 너 모르는 척 해준 거 아니야, 다?
건조 주력 받나?
어, 저거 제 방법인데. <laughs> 그래서 무슨 생각했어? 어, 냉터뷰 봤나 보다 생각했지. <laughs> 아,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면 진짜 건재야.
왜 내, 내 방법을 알지? 헐, 나 좋아하나? 어, 나 영상 맞, 봤나? 내 팬인가? <laughs> 생각할 것 같아. 왜 이렇게 빨개져?
아, 너무 웃어서.
아. 모모 친언니가 생각하는 트와이스 춤 실력 서열. <laughs> 내가 보기에는 모모 일 등 아니야. 지효가 일 등이고, 어.
어, 나 일 등 아닐 것 같긴 해.
진짜, 진짜?
어.
너무 친동생에서 일단 매운 눈으로 보는 건가?
그치.
지효도 들어갈 것 같아.
지효
저
어, 지효가
들어가지.
들어가지.
들어갈 것 같아.
채영이 팬이니까 채영이.
채영이 팬이야?
어, 언니 채영이 최애 아니야?
아, 채영이 팬이야.
아, 그럼 채영이다.
아.
채영이 일 등일 수도 있어. 미안한데 채, 채영이 일 등일 수도 있어.
채영이 일 등, 모모 삼 등,
나 삼 등?
지효 이 등? 물어봐, 문자해봐.
너 혹시 핸드폰 줄 수 있어?
다음. 유행하는 밈 챌린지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멤버 순위. 유행하는 밈 챌린지?
지효!
지효.
일단 지효 일 등이지.
지효, 나연 언니.
쯔위, 쯔위도 은근히, 쯔위도 은근히 많이 아는 것 같아.
아, 미나, 쯔위.
top 쓰리부터. 미나도 은근 많이 알아.
근데 나는 약간 아이돌 춤 챌린지를 많이 아는 거고, 지효는 더 뭔가 다른 챌린지를 다 많이 아는 느낌?
미나 잘하나.
지효는 그냥 리더야. 우리가 할 걸 생각하는 거야.
나연 언니는? 나연 언니 잘 모르.
나는 잘 몰라.
나연 언니 잘 알아.
어, 나연 언니 몰라서 단톡방에 물어봤잖아. 이거 나만 모르는 거 맞냐고.
아, 모르네.
탑 쓰리 쯔위, 미나, 지오.
최근에 그거죠. 루비짱.
그거 기획한 게 지효예요.
한 명씩 기획을 했어요.
네.
감독님이에요.
누가 어디 파트 할지도 다.
편집 자기가 다 했어. 응.
어!
어!
두 명밖에 안 왔어.
누구 두 명?
나, 지효.
아.
근데 귀엽다. 친언니가 자기 거기에 넣어줬다고 이렇게까지 좋아한다고?
그니까. 나, 나, 지우.
나. 나. 나.
근데 내가 춤 담당이잖아. 넣어줘야지.
아, 그렇긴 해.
너 들어가야지.
그렇긴 해. 저희 기부를 하면 우리 감별사 배지를
아, 뺐지?
아, 귀여워.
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어땠어?
진짜 편했어. 편해서 재밌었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많이 하게끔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끝난 거 아니었어?
신곡 홍보 얘기해줘. 신곡 나온다고 이제.
아, 네. 저희가 이제 이틀 뒤에 신곡이 나오거든요. This is for라는 노래로 컴백을 합니다. 그리고 콘서트도 곧 시작합니다. 많이 많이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콘서트 보러 와주세요.
감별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거 왜 처음인데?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이게 처음 회부터 나왔던 분들 포카야.
우와, 보고 싶어.
우와.
봐봐. 응.
오. 아, 우와, 우와, 우와.
근데 되게 추억이다, 이거. 뭔가 나중에 추억 될 것 같아. 뭔가.
근데 추억이 아니라 이건 팬들한테 나눠주는 거야.
아, 나는.
이거를 이거를 애장품을 구입한 분들한테 같이 준 드리는 거야.
아. 아.
어, 근데 뭔가 이거 된 사람들 뭔가 좀 인증샷 남겨주셨으면 좋겠어.
나도 근데 한 번도 인증샷 본 적이 없어.
그치?
시즌 원 때는.
어, 보고 싶긴 하다.
응.
보고 싶어. 어, 해, 해시태그 감별사. 감별사 가졌어요, 제가. <laughs>
근데 이게 더 의미 있잖아요. 감별사 가졌어요. 제가를 모든 시즌 투 분들이 가지신 분 똑같이.
응, 그치, 뭐든.
어어어, 그니까.
그게 더 의미 있잖아?
그치?
그렇게 해서 인증샷 남겨주세요.
우리 엄마 요리사, 이은결은 마술사, 감별하는 감별사, 나는 나는 감별사. 스타들의 애장품을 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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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구석 탐구에 담아 담아 담아. 정연이가 오늘도 한다 한다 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